대해서 그리고 향후 운영 방향 등에 대해서 이철수 위원장님께서 간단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철수 위원장님 브리핑이 끝나면 곧바로 탄력적 근로시간제 실태조사 연구 용역에 관한 그 결과 보고에 대해서 고용노동부에서 브리핑이 있을 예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철수 위원장님께서 브리핑 끝나고 질의응답을 간단하게 이렇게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철수 위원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네, 방금 사회자께서 설명하신 대로 오늘 노동시간제도개선위원회가 공식 출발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제1차 전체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한 1년 전에 최대 노동시간 52시간 그리고 특례업종을 5개 업종 축소된 이후 이러한 제도적 변화로 인해 기업 경영상의 애로와 문제점이 있는데 이것을 예방적으로 해소하고 노동시간 단축과 기업 경쟁적 상호 경영 강화라는 두 가지 요청을 좀 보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라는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위원회가 발족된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1차 회의에서 논의된 내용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위원회의 운영 기간에 관련된 겁니다. 저희 위원회는 2월 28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됩니다. 2월 말까지 존속하는데 약간 1월 말까지 이해 당사자 간의 충분한 논의를 통해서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조금 부연 설명하면 논의는 한 1월 말로 좀 종료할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결과를 국회에 전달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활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2월 말로 잡았다는 것입니다. 이 짧은 기간 내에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주 1회 전체회의를 주기적으로 시행하기로 하고 필요하면 추가적인 논의를 해나가기로 했습니다. 위원회 구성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위원장이고 노동계 2명, 경영계 2명, 정부 1명, 공익위원 3명, 총 9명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그 세부 명단은 보도자료 다 갖고 계시죠? 예.
예, 이제 곧 나눠줄 겁니다. 여타 위원회와 달리 이번에 경영계에서 부회장급에 오셨고 한국노총에서는 본부장이 오셨는데 위원장과 사무처장의 또 위임을 받아 포괄적 위임을 받아서 책임 있는 결정을 할 수 있는 급으로 위원들을 모셨습니다. 정부에서는 우리 정책관 국장급의 분이 오셨고 공익위원은 우리 강성태 교수 그리고 김강식 교수님, 그리고 김성희 교수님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구체적인 명단은 곧 자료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이 전체 회의 외에 간사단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한시적이고 좀 논의의 시급성을 감안해서 좀 기동 타격대가 필요하기도 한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간사단 회의는 또 실무적인 것 외에도 어떤 노사 간의 의견의 뭐 합의라든지 또는 그 결정을 위해서 서로 좀 비중 있는 판단을 하기 위한 그런 성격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름이 간사단인데 여기는 한국노총의 정본부장님 그리고 경총의 부회장님, 공익위원으로 강성태 교수, 그리고 정부 측 이렇게 해서 구성되는 겁니다. 이것도 세부적인 명단은 곧 발표하겠습니다. 논의 의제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오늘 저 1차 회에서 좀 공부를 한 것이 이 노동부에서 조사한 탄력적 근로시간제 실태조사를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 이 끝나고 나면 좀
예, 브리핑.
예, 오케이. 예, 곧 우리 김영선 국장이 그 내용을 좀 발표할 것입니다. 저희 논의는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중심으로 한 논의에 집중할 것입니다. 다만 오늘 노사 양측이 이거 외에도 근로시간에 관한 제도 개선안을 다음 회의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탄력적 근로시간제와 관련된 의제를 중심으로 집중적인 논의를 진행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한 내용에 대한 것이고 다음 회의는 12월 26일입니다. 저희들이 매주 한 번씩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음에는 수요일 하고 그 다음 주는 목요일, 그 다음 주는 목요일, 그 다음 주는 목요일, 그리고 그 다음 <laughs> 네 번째 주는 토요일, 다섯 번째 주는 목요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 뭐 저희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 그거 최소한도의 그런 회의고 필요하면 감사단 회의 또는 추가적인 전체회의를 통해서 1월 말까지 의미 있는 결론을 도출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예, 이상 제 브리핑 마치고 질문 있으면 질문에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조선일보 이기훈입니다. 그 논의 시한은 1월 말까지라 하셨는데 그때까지 만약에 노사 양측이 동의가 안 된다, 의미 있는 합의를 못 이룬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는 어떻게 할 예정인지, 그 관련해서 정부 측에서는 그래도 국회 논의 일정 등을 고려할 때는 합의를 못하더라도 쟁점을 좁히는 정도로라도 의미 있는 성과라고 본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해왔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에 대해서 위원회 차원에서 동의하는지 여쭤보고요. 또 한 가지로 그 정부 측에서 근로시간 단축 관련된 유예 기간을 연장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경사노위 측의 논의가 있을 거다라고 해왔습니다. 그에 대해서 오늘 논의가 있었는지, 그리고 만약 있었다면 노사 양측의 견해가 어떠했는지 여쭤보고자 합니다.
지금 뭐 저는 의미 있는 결론이 도출되리라고 믿기 때문에 딴 생각을 한 적은 없습니다. 만약 안 됐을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는 우리 위원회의 의견을 취합해서 그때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도기간을 말씀하셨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은 탄력적 근로시간제와 관련된 논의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이 계도기간이 그와 관련된지에 대해서는 뭐 입장이 대립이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정부가 행정적으로 해야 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합의 도출해야 하는 부분이라서 직접적인 연관성은 없지 않는가라는 생각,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울러 올 노동계에서는 이외에 그 포괄임금제 문제라든지 5인 이하 사업자, 미만 사업장의 확대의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의견을 냈습니다만은 이것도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다고 좀 보기 힘들지 않을까. 예컨대 탄력적 시간제 같으면 왜 탄력적 시간제 도입해야 되는지, 도입한다면 단위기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주로 좀 초점이 맞추어지는 부분이고, 또 이와 관련해서 이 도입함으로써 여러 가지 부작용이 없는가, 예컨대 근로자들의 건강권 보호의 문제, 그리고 소득이 감소되는 부분에 대한 대비책, 뭐 이런 것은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이런 생각입니다. 예.
그럼 오늘 논의는 없었다라고 이해하면
예, 오늘 논의는 의제에 관해서 일단 추상적 차원의 탄력 근로시간제와 관련된 의제를 하자라는 정도의 합의가 있었고, 그 의제는. 그러나 노사가 방금 우리 조선일보 기자께서 말한 대로 계도기간의 문제 제기하고 또는 포괄적 문제 제기하고 이런 부분들이 간접적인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노사가 주장하셨던 내용을 다음에 제안하고 거기에 대해서 전체적인 논의를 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갖기로 했습니다.
네, KBS 이승철입니다.
예.
오늘 실태조사 결과 때 300인 이상 17.6%가 단위기간 확대를 원하고 300인 미만은 3%에 불과했는데요.
예. 예.
이런 결과를 보셨을 때 지금 탄력 근로제의 초점이 단위기간으로 맞춰져 있는데 오히려 사전 특정 요건이라든지 임금 보전 쪽에 대한 요구가 더 많았거든요. 오늘 탄력 근로 실태조사 결과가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일단 표본을 저희들이 봤을 때 표본을 읽기가 쉽진 않다. 왜냐하면 전체 사업장의 3.2%라고 하는데 또 그리고 앞으로 저 단위기간이 확대되면 한 3.8%가 더 원한다고 하는데 이 가는 의미가 그런 거예요. 오늘 예컨대 지금 연장근로를 쓰지 않은 사업장 한 60몇 퍼센트는 탄력 근로제에 관심이 없어요. 그 전체 모수에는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수치로 보고 판단하기 힘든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도입한다 하더라도 내가 1000인 이상 사업장에 도입한다 하더라도 전체 사업장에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필요한 업종이 있을 거고 도입 범위가 다 사업장 전체가 아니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탄력성 근로시간제의 경우는 특수한 수요에 대한 소위 유연성을 높이는 제도이기 때문에 보편적인 제도를 다 적용하는 것과 다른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읽는 사람마다 정보를 해독하는 방식이 다를 거로 저는 보입니다. 아마 그 부분에 관해서 아마 지금 좀 있으면 실제로서 보호가 있는데 아마 여러분 들어보시면 기자분들 다 그 의미 파악이 다를 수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 점, 다만 저희들이 전체 흐름을 파악하는 데는 도움이 되고 그런 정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제가 법학이라서 좀 그런 거 어두워요. 그러니까 발표하시는 분한테 좀 들어보시고 방문론에서부터 이런 부분들을 좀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기 이쪽에.
예, 가렸어서 안 보였어, 카메라 때문에. 아, 뭐 잘 안 되네요. 뭐 그냥 여쭤볼게요. 예. 아, 문화일보 정지영 기자입니다. 예. 이따가 아까 보니까 이 노동계에서는 이제 한국노총 왔고 이제 민주노총이 오늘 또 안 왔어요. 이게 1월 달까지 계속 민주노총 안 오면은 안 와도 이게 결정 나면은 그냥 그대로 갈 건가요? 민주노총 무시하고요? 좀 그게 궁금합니다.
그렇죠. 안 오는데 간다고 해서 무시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안 오는 사람, 안 오는 팀을 어떻게 방법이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시면 제가 좀, 예. 그리고 이 논의는 아마 여러분들이 저한테 맥락을 아시지 않겠습니까? 저희들이 논의가 합의가 되면 정부나 국회가 존중해 줄 것이고 합의 성사와 상관없이 국회는 국회로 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사안이지 않습니까? 그 전체 흐름 속에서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민주노총의 참여 여부는 그렇게 큰 변수는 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다만 저희들이 민주노총이 참여를 원하기 때문에 참여해주기 줘서 노동계 입장, 예컨대 건강권의 문제라든지 소득 보전의 문제에서 자기 이 노동계 집단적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성실히 노력해주면 그만큼 노동계에서는 고마운 일이고 또 저희들도 좋은 건데 안 오는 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저희들이 지금 계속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직접 하지는 않고 노사정위원회 차원에서, 경사노 차원에서 이름이 바뀌어서 제가 헷갈립니다. 예.
예, 다음 브리핑이 있기 때문에 한두 분만 더 받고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저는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이제 위원회 이름이 노동시간제도개선위원회인데 어떤 경위로 해가지고 뭐 포괄임금제 이런 거는 이제 부수적인 걸로 말씀을 하셨는데 탄력근로제가 어떻게 그걸로 좁혀졌는지 그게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제 탄력근로제 안에서 보면은 여기 실태조사 결과에 나오듯이 그 기업들이 요구하는 거는 좀 여러 가지 같은데 이게 지금 뭐 정치권에서 요구하듯이 단위 기간을 확대할 거냐 말 거냐, 그리고 단위 기간을 확대하면 어떤 보완 대책을 할 거냐라는 거를 그쪽에 아주 포커스를 맞춰서 하시는 건지, 아니면 탄력근로제 전반에서 여러 가지 대안이 논의되는데 이게 좋느니 저게 좋느니 이거를 동결하는 게 좋느니 뭐 무슨 확대하는 게 좋느니 이런 것까지 하시는 건지 그렇게 두 개가 좀 궁금합니다.
예. 예. 탄력적 근로시간제 관련된이라고 저희들이 표현했기 때문에 이 질문이 나오신 것 같은데 그 내용은 일단 지금에서는 탄력적 근로시간제 단위기간을 늘리자는 것이 논의가 되고 있고, 그 늘리다 보면 근로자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 면에서 소득이 좀 감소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중심이 되지 않을까라는 거고, 또 하나는 탄력 근로제 과연 더 단위가 늘려야 되느냐, 이 자체의 타당성과 적정성의 문제도 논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의미 있는 결과 또 합의의 도출이라는 것은 첫 번째 이 기간을 늘리는 부분에 대해 타당성과 적정성에 대해서 노사가 견해 일치를 좀 봐야 될 것이고, 그 다음 스텝으로 실무적으로 몇 개월로 늘릴 것인가, 그리고 노동자의 건강권 보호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임금 감소를 막기 위해서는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가 라는 이런 식의 전반적으로 다뤄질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도입할 때 노조 저기 동의를 얻을지 말지 뭐 이런 것들도 그 논란이 됐었잖아요. 도입할 때 이제 그 뭐 2주는 저기 대표자 합의만 거치면 되고 3개월 뭐 얼마 이상 하려면은 노조와 저기 합의를 해야 되고 그런 것들도 뭐 기업들이 불만을 제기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이슈 같은 거는 아니고 탄력 단위 기간에 집중하신다는 거죠.
단기간을 예컨대 거기도 논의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 2주하고 좀 부연 설명드리면 2주 단위의 탄건이 있고 3개월 미만의 탄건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6개월로 늘리면 그 구성 요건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합의의 주체가 어떻게 될 것인지, 또 그것을 할 때 건강권 보호를 위해서 어떤 것을 추구할 것인지 등등 6개월이 되면 새로운 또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1차적으로 6개월을 도입할 것인가부터 합의가 된 상태에서 구체적 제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까지 논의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첫 관문에서 통과가 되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는 진입 나갈 수 없는 그런 사안입니다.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기 아까 그것도 질문드렸는데 저기 약간 이게 저기 애초에 경사노위 출범할 때 탄력 근로제 위원회를 만든 게 아니라 저기 노동시간 제도 개선 위원회라고 해서 그거를 전반적으로 논의하고자 만든 건데 아까 말씀하신 거 이제 포괄이나 아니면은 뭐 저기 5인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는 나중 얘기고 탄력 근로제부터 하는 것이 마치 원래 이 위원회가 만들어질 때부터 그렇게 디자인이 된 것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애초에 제가 이해하기로는 디자인된 게 꼭 탄력 근로제만 하라고 디자인된 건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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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하고 나머지는 부차적인 걸로 미뤄진 이유, 탄력 근로제를 하고 나머지는 미뤄진 이유는 어떻게 해서 의사결정이 그렇게 난 건지.
예. 그 부분은 경사노 차원에서 결정할 문제고, 일단 근로시간에 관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점에 대해서는 이쪽 전공을 하는 사람 모두가 동의하는 겁니다.
예.
노나 사나. 그래서 이것을 다루는 어떤 사회적 모델이 있어야 되겠다는 요청들이 바로 이 제도를 만든 기본적 동인이에요. 그래서 뭐 포괄임금제뿐만 아니라 등등등, 그리고 특례 업종별 이 근로시간 문제는 모든 사업장에 동일한 기준을 적용하기 힘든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exemption 적용 예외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는 아직 외국에 비해서 진화가 덜 돼 있어요. 외국의 노사 자체를 통해서 그걸 만들고 그것이 보편화되면 법으로 가고 이런 과정을 거치는데, 우리는 법을 통해서 근로시간을 단축하는 역사였기 때문에 아주 후진적이에요. 그렇다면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이 문제를 풀어가는 건 숙제가 남아있다는 점이죠. 그런 요청은 노사 모두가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근로시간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여러 가지 단계를 지금 단계에서는 52시간제 도입된 이후에 기업으로서 애로가 많아요. 기업 애로가 많기 때문에 제도의 미미와 또는 제도의 개선을 통해서 두 가지가 서로 같이 있다 보니까 기업이 고생을 하게 되니까 이 부분에 숨통을 조여주는 방법부터 풀어나가야 되겠다라는 현실적인 판단을 한 것이죠. 그래 일반적으로 수상적으로는 근로시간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당위가 있고 지금 그 첫 단추로 탄력적 시간제를 통해서 좀 유연하게 기회를 줌으로써 기업의 애로를 좀 줄여나가자라는 정치적, 정책적 배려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이걸 시작하자는 거고, 그렇다면 이 근로시간 제도 개선위원회가 이 작업이 끝난 이후에 근로시간 전반에 관한 제도 개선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 위원회를 유사한 방식으로 할지 어떨지는 우리 문성현 위원장께서 판단할 문제라는 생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분.
예, 말씀하시죠.
부위원회에서 여쭤볼게요. 일단은 단위 기간이 첫 번째 논의 대상이 되고 그 이후에 건강권 보장이나 임금 보전 방안을 논의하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도입된다면?
단위 기간이 늘어난 이후에 건강권과 임금 보전을 논의할 때 도입 요건도 같이 논의하실 겁니까? 어떻게 무슨
아까 말씀드린 제도적 설계를 기존에 탄력 근로제 똑같이 갈 것인가, 아니면 이 6개월이면 3개월과 다른 점은 이 과로 문제와 연결이 됩니다. 이 몇 개 우리 건기법 상 실무적인 과로, 우리 과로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이 과로가 4주 연속 예컨대 뭐 60시간 하면 과로예요. 근데 6개월 하게 되면 그런 가능성이기 때문에 3개월과 다른 어떤 접근이 필요해요. 이 과로를 막기 위한 보조적 장치, 추가적 요건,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같이 논의해야 되어야 되겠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선후가 아니고 같이 가는 거죠. 설계가 달라지는, 프레임이 달라지는 그런 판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고, 다만 그 6개월 늘리자는 합의가 되어야 그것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취업 규칙 변경 특례를 요구하고 있고 근로자 대표 서면 합의 이 부분을 완화한 걸 요구하고 있는데.
그 부분은 지금 취업규칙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건 2주 단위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상은 다 노사 집단협정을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프레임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크게 제가 볼 때는 그거는 또 다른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다만 이 6개월 탄력 근로제에서 당연히 그 속성상 제기되는 문제가 중에 하나가 건강의 문제, 아까 과로의 문제. 그리고 지금 임금이 삭감되면서 그 제도가 됐을 경우에 현장의 저항들. 이 탄력근로제의 본질은 임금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1일, 1주라는 개념을 갖고 있잖아요. 근로시간에. 그런데 이걸 스펙트럼을, 윈도우를 크게 가져가는 이것이 본질이에요. 근데 이것이 임금은 부차적인 문제인데, 그러나 이 제도가 소프트 랜딩 되려면 임금 문제를 같이 풀어줘야 되기 때문에 건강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전체적으로 논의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제가 질문을 드린 배경 중에는 오늘 실태조사 결과에 기업들이 이제 3개월 단위의 탄력 근로를 하게 될 경우에 이제 그 대상자나 스케줄을 특정을 해야 되잖아요, 사전에. 그런 부분에서 애로점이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특정이라 하기는 어렵고요. 이게 3개월이니까 탄력적으로 별 실효성 없는 산업이 있으니까 앞으로 이 6개월 됐을 때 이 제도가 도움이 되겠구나는 계몽도 필요하고 또 그걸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추가될 수 있어요. 지금의 상태로서는 지금 이 실태조사를 보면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또 필요성이 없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6개월 됐을 경우에는 이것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것이 기업 경영에 도움될 수도 있는데 근로자 입장에서는 기업 경영에 도움되더라도 우리 건강 어떻게 할 것인가는 또 이익이 있을 요구가 있습니다. 이걸 종합적으로 저희들이 좀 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숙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탄력적 근로시간제가 관련된 이슈가 그런 의미입니다. 이 정도만.
예, 자꾸 실태조사에 질문이 나오는데요. 이것으로 이철수 위원장님 브리핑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철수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앞으로 종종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탄력적 근로시간제 실태조사와 관련된 고용노동부의 김경성 국장께서 브리핑을 하시겠습니다.
예. 그렇게 말이 말도 안 돼. 오늘 택시 잡기 힘들지 않아요?
실태조사 결과 브리핑하기 전에 죄송한데 어제 저녁에 이렇게 갑자기 브리핑 계획을 발표해서 아까 늦은 시간에 기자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